다롬컴님께서 여러분이 쉽고 편리하게 무료로 공부하여 투자 수익을 높일 수 있도록 강좌 탭을 신설하였습니다. 모니터를 못하시는 직장인 투자자가 투자 수익을 높이기 위하여 정확한 분석값을 활용하는 방법. 첫 번째 강좌. 직장인 투자자. 스마트폰으로 정확한 지지선 입력. 자동화 매수시키기. 자동 프로그램으로 매수시킨 매집 상태입니다.
버는 건 다 와이프 주고 나눠 쓰고.
아, 얼마 벌으신 것?
아니, 1,500 버는 거는 뭐 집에도 친구 술도 사주고 밥도 먹고 와이프도 주고 장모님도 주고.
1,500? 두 달? 돈도 쓸 줄 아시네. 어,
벌어서 이렇게 줘야지. 벌어서 안 주면은 더 밥구석에 뭐냐 그러지.
두 달에서 1,500.
잡아갖고 좀 기다렸거든요.
아, 예.
안 팔리더라고. 안 팔리고 있다가 좀 이따 바로 올랐잖아요, 그죠?
예. 맞아요. 안 팔리면 급등주 돼요, 진짜로.
그래, 그래서 쭉 올라가고 3% 수익 봤어. 그리고 다시 그냥 팔아버리고 그냥 다른 종목 들어간 거거든요.
예, 예.
야, 이거 오늘 스펙 4분 4 장난 아니네. 자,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지금 보시면 왼쪽에 메뉴 있죠. 메뉴 버튼 누르세요. 메뉴 누르고 그 다음에 여기다 찾기 어려우시니까 여기 다 이렇게 찾으시면 돼요. 여기다 자동감시라고 치세요. 자동 쉽게 쓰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야. 자동감시 주문 있죠. 예, 눌러요. 그리고 인증번호 쓰시고 이 비밀번호를 다 넣어줘야 돼요. 저장이 됐어요. 그러면 아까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으로 직접, 예, 매수 조건, 자동 매수 감시 여기 두 번째 있죠. 예, 매수 감시에서 조건 추가 누르고 여기다 넣으시면 돼. 뭔 얘기인지 알겠죠? 이것도 못 하시면 안 되지. 그죠? 설명드렸죠. 그죠? 종류 치고 분석값을 여기다 넣으시면 돼. 매수 얼마짜리까지. 그래서 매수를 쭉 해놓으시면 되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주문을 하시면은 매수한 종목이 딱딱딱 나와 있어요. 그래서 켜놓으시면 돼. 얘를 회의 들어갈 때 딱 켜놓으시면 돼. 아셨죠? 예, 유용하실 겁니다. 2021년도에 법이 개정이 됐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모든 100% 자동화 기능은 본인이 만들어서 본인이 쓰는 건 상관이 없지만, 이것을 만들어서 만약에 배포를 했을 경우는 불법입니다. 예, 형사처벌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100% 자동 기능은 불가능한 거예요. 이제는 법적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100% 자동화를 찾지만 국가법이 2021년 개정이 돼서 자동화 기능은 100% 자동화 기능은 본인이 직접 만들어 사용하는 거 외에는 공급할 수 없도록 그렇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주식 고수 기술을 가르치는 남자 드람콤입니다. 자, 일단 로그인 하고요. 오늘은 제가 직장인들 위한 사용 팁을 조금 드릴 거예요. 근데 잊지 말아야 될 게 뭐냐면 자동 기능, 세상의 모든 AI 자동은 두 가지를 해야 된다 그랬죠. 첫 번째 뭐예요? 전원을 넣어줘야 돼요. 전원을 넣어줘야 돼요. 두 번째, 기능을 켜줘야 돼요. 예, 기능 켜줘야 돼요. 이것은 세상에 있는 모든 로봇도 마찬가지고 AI도 그렇고 자동도 그렇고 두 가지는 필수예요. 근데 이것이 안 되는 상태인데 여러분들 아무리 좋은 뭐 스마트화 되어 있는 AI를 사놓는다 하더라도 두 가지를 실행을 안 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잘 인지를 하셔야 돼요. 안 해드리는 게 아니라 이건 안 되는, 아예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는 확실하게 하셔야 돼요. 왜 전업 투자자들이 직장을 때려치우고 컴퓨터 앞에 앉아 있는지 아셔야 됩니다. 자, 우선 제가 오늘 자동으로 매매하는 기능 팁을 좀 드릴 거예요. 그래서 한번 우선 매수 대기실로 한번 왔습니다. 자, 얘를 조금 잠깐 뒤로 설명하고 제가 0624라는 화면을 좀 막 시끄럽죠, 그죠? 자, 얘를 잠깐 뒤로 하고 영문에는 0624라는 게 있어요.
5 5 2 5 2 5 1 5 1 5 2 5 1 5 1 5 1.
이걸 같이 쓰셔야 돼요. 근데 이것이 스마트폰도 같이 됩니다. 조건은 똑같아요. 컴퓨터로 전원을 켜놔야 되고 이 시스템을 켜놔야 돼요. <clears throat> 지금처럼 켜놔야 돼요. 그래서 이것을 좀 설명을 드릴 테니까 여기에는 자동 매수라는 기능이 있어요. 예, 자동 매수. 여러분들 이거 써보시면 알겠지만 이걸 써보시면 알아요. 이 기능이 얼마나 편한지를 아시게 돼요. 써보시면. 자, 그것 때문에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이 프로그램이 얼마나 편한지, 예, 이것과 비교를 해보시면 돼요. 그래서 자동 매수 기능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뭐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뭐 매수한 것을 예약을 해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얘가 자동으로도 되고 얘도 자동화 기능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여기 있는 값을 수치를 입력을 하면은 옆에 trailing stop 있죠. 예. 그 프로그램에서도 작동이 됩니다. 얘를 입력하면은 조금 전에 보신 그 프로그램에서도 어떻게 해요? 걔도 작동이 돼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걔도 기능이 있다 이거야. 자, 그래서 오늘 매수하는 방법. 자, 우선 설명을 잘 들으세요. 여기 보시면 0624 화면에 신규 종목 자동 매수가 있어요. 잘 들으세요. 여기에는 이걸로는 최대 40개까지 예약을 할 수 있어요. 예약.
최대 40개, 40개의 가격을, 종목이 아니에요. 가격을 예약을 할 수 있어요. 한 종목을 40개를 놓을 수도 있어요. 매수를. 예, 40개의 종목을 놓을 수도 있고, 40개를 놓을 수 있고, 예약을 해놓으면 수정을 한번 해놓으면은 수정을 안 했을 때 최대 3개월까지 예약이 돼요. 예, 아주 좋은 기능이죠. 근데 써보세요. 써보시면 이제 불편함을 아시게 돼. 근데 이제 여기는 이제 예약 기능과 3개월까지 예약이 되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돈 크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예약을 했다 쓰시면 되겠죠. 자, 우선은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우선 가격을 갖고 와야 되는데, 매수가. 예, 매수가 이제 먼저 이거 설명을 드리고, 우선 종목명을 치세요. 여기다. 삼성전자면 삼성전자 이렇게 치세요. 그죠? 첫 번째 삼성전자. 두 번째는 뭐냐면 여기 요거를 반대로 놓으셔야 돼요. 어떻게 놓냐면 이렇게, 예. 이렇게 놓으셔야 됩니다. 아까처럼 놓으면 안 돼요. 이렇게 놓으면 안 돼요. 이렇게 놓으셔야 돼요. 그럼 여기는 끝났어요. 아주 쉬워요. 제가 설명드리면. 그런 다음에 여기 주문 종류 요걸 설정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설정을 해볼게요. 시장가로 가급적 놓으세요. 시장가로 놓으시고 주문 액수 얼마씩 할 거야? 나 50만원씩 할 거야. 50만원. 얼마에 할 거야? 얼마. 요 가격 써 있었죠? 75,000원이면 가격은 분석값에서 가져오면 돼요. 요거. 예, 가격은 분석값에서 가져오면 돼요. 자, 입력했으면 그 다음에 조건 추가다 이렇게 체크, 앞에 체크. 여기 체크 놓고, 예, 조건 추가 누르면 돼요. 그 밑에. 예, 조건 추가. 예, 그럼 끝나요. 그런 다음에 요 플레이를 누르시면 돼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똑같게. 자, 조건 추가 들어갔죠? 그런 다음에 플레이. 이렇게 하면 감시가 돼요. 얘를 켜놔야 돼요. 근데, 예. 근데 켜놓는 부분은 제가 좀 이따 말씀을 드릴게요. 잠깐만요. 예, 해놓고, 자, 얘를 일단 저는 삭제를 시키고, 그러면, 이 기능을 입력할 때 수치가 필요하죠, 여러분들. 가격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API 있잖아. 예, API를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거. 우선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과 같은 직장 생활을 하고 있다라면은, 저라면, 이 수치와, 즉 여기에 있는 분석값과 그리고 핸드폰에 보시면 제가 그 위치를 알려드릴게요. 자동 기능이 있어요. 핸드폰에 자동 기능이 있습니다. 핸드폰에 자동 기능. 자동 기능이 있고, 그 자동 기능을 사용하시면 스마트폰을 잠시 켜놓으면 되겠죠. 예, 켜놓으면 됩니다. 내가 회의를 들어갔다든가 할 때 스마트폰을 켜서 그냥 주머니 넣는다든가 아니면 전원하고 연결해서 돌리면 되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핸드폰으로도 작동을 플레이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래서 요즘 이 주식을 핸드폰으로 하시면서 와이파이 쓰시는 분들은 정말 잘못된 거죠. 소중한 돈을 그 돈 몇 푼을 아끼려고 와이파이로서 데이터를 써야지. 무한 데이터 쓰셔야지. 주식한다면. 그죠? 맞죠? 이거 와이파이로 쓰는 사람이 있어요. 그건 안 되는 거죠. 못 팔리면 어떡하려고. 예? 그 돈 몇 푼 아끼려다가 자기 돈 몇 천만 원, 몇 억을 갖다가 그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상식적으로. 그래서 그 기능은 제가 뒤에다가 위치를 찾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그건 따로 연습을 하세요. 예. 뭐든지 공부를 하셔야 돼. 웹을 모르면 요새는 돈 못 벌어. 그러면 내가 이 값을 입력을 컴퓨터 앞에서는 입력을 해놓으면 되는데, 해놓으면 되잖아요. 컴퓨터 앞에서는. 그죠? 스마트폰으로 해도 돼요. 스마트폰에 입력을 해놔도 돼. 자, 스마트폰에는 어차피 직장인은 스마트폰을 쓰니까 스마트폰에는 캡처 기능과 카메라 기능이 있어요. 참고로 이 값을 밖에 유포하시면 저작권 혐의로 처벌받습니다. 여러분, 값을 배포하면 안 돼요. 이건 주식을 매매하는 값이라 여러분들이 이걸 함부로 하면 안 돼요. 예, 밖에 돌리면 피해를 당해요. 투자하신 분들이. 그래서 배포를 했을 때는 그거는 엄하게 다룹니다. 그만큼은. 이 투자자들이 피해를 당하기 때문에, 예, 문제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밖에 유포하거나 삼자한테 알려주지 마십시오. 처벌을 합니다, 진짜로. 예, 어쩔 수 없어요. 투자자들이 다치기 때문에 그것만큼은 강경하게 해요. 그것만 삼가하시면 돼. 자, 그러면 제가 기능을 알려드릴 거예요. 뭐냐면 여기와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 딱 보시면 그냥 있는 것 같지만 이거는 빼면 돼요. 자, 내려볼게요. 여기 되니까 이렇게 마우스 드래그한 상태에서 내리니까 내려지죠. 그죠? 그리고 얘를 이렇게 옮겨. 옮겨. 그런 다음에 더 늘려. 늘려. 이렇게까지만 필요해요, 여러분들은. 그런 다음에 중요한 거, 끝난 게 아니야. 여기를 눌러요. 여기를. 종목명을 눌러. 글씨를. 눌러볼게요. 누르면 어떻게 되나? 가나다 순으로 배열돼요. 그죠? 찾기가 쉽겠죠, 종목을. 이거를 캡처를 하세요. 예. 지금 말씀드린 예, 이거를 캡처를 하세요. 이 값을. 그래서 쓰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이 영상 뒤에다가 스마트폰에서 자동 감시를 찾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러면 자, 이걸 내릴게요. 일단 요거를 사용법, 즉 입력하는 거는 모르면 되돌려서 보세요. 예, 끌게요. 그러면 잘 봐요. 이건 이제 실상 생활이야. 내가 만약에 환경이 안 되시는 분들은 뭐 여기 보시면 보유 종목이 딱딱딱 찍힐 거예요. 아마 있으면 여기 그 종목을 클릭한 다음에 trailing stop 있어요. Trailing stop. Trailing stop을 누르시고 세팅을 해도 돼요. 세팅을 해도 되지만 제가 권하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은 자동화 시켜도 풀로 다 먹으려고 하지 마세요. 직장인들은. 예, 그냥 적절하게 먹으면 종목이 또 있으니까. 지금 보시면 왼쪽에 메뉴 있죠. 메뉴 버튼 누르세요. 메뉴 누르고 그 다음에 여기다 찾기 어려우시니까 여기 다 이렇게 찾으시면 돼요. 여기다 자동감시라고 치세요. 자동 쉽게 쓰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야. 자동감시 주문 있죠. 예, 눌러요. 그리고 인증번호 쓰시고 이 비밀번호를 다 넣어줘야 돼요. 저장이 됐어요. 그러면 아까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으로 직접, 예, 매수 조건, 자동 매수 감시 여기 두 번째 있죠. 예, 매수 감시에서 조건 추가 누르고 여기다 넣으시면 돼. 뭔 얘기인지 알겠죠? 이것도 못 하시면 안 되지. 그죠? 설명드렸죠. 그죠? 종목 치고 분석값을 여기다 넣으시면 돼. 매수 얼마짜리까지. 그래서 매수를 쭉 해놓으시면 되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주문을 하시면은 매수한 종목이 딱딱딱 나와 있어요. 그래서 켜놓으시면 돼. 얘를 회의 들어갈 때 딱 켜놓으시면 돼. 아셨죠? 예, 유용하실 겁니다. 오죽하면 직장 다니다가 승질나서 사표 쓰고 주식 하시는 분도 계셔. 그냥 들어앉아가지고 그거 잠깐 매수를 하려고 들어갔더니만 부재 중이었어. 그 주식을 다시 사서 이게 날라갔어. 다시 살라고 한 건데 차익 한번 하고 차익을 한번 했어요. 다시 살려고 했는데 안 사진 거야. 근데 이거 계산해 보니까 야, 1년치 월급이야. 예?
버는 건 다 와이프 주고 나는 쓰고.
아, 얼마 벌으신 것?
아니 1,500 버는 거는 뭐 집에도 친구 술도 사주고 밥도 먹고 와이프도 주고 장모님도 주고 벌어서 이렇게 줘야지 줘야지.
1,500? 두 달? 돈도 쓸 줄 아시네. 어.
벌어서 안 주면은 더 바꾸세요 뭐냐 그러지.
두 달에서 1,500.
잡아갖고 좀 기다렸거든요.
아, 예.
안 팔리더라고. 안 팔리고 있다가 좀 이따 바로 올랐잖아요, 그죠?
예. 맞아요. 안 팔리면 급등주 돼요, 진짜로.
그래, 그래서 쭉 올라가고 3% 수익 봤어. 그러고 다시 그냥 팔아버리고 그냥 다른 종목 들어간 거거든요.
예, 예.
야, 이거 오늘 스펙 4, 4 장난 아니네. 자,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지금 이제 자동 설명을 해드렸어요. 이제 매매법이 이후에 나올 거예요. 직장인과 장조 모니터자는 다릅니다. 다르기 때문에 직장인 투자자는 매매가 좀 단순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자, 성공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자동 프로그램으로 매수시킨 매집 상태입니다. 다롬컴님께서 여러분이 쉽고 편리하게 무료로 공부하여 투자 수익을 높일 수 있도록 강좌 탭을 신설하였습니다.